안녕하세요. 삼 일 경제독립티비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요즘 많이 힘든데 그 중에서도 학생들이 정말 어렵습니다. 어, 학교도 가지 못하고 교육도 제대로 못 받고 있다 보니까 집에서만 있는 경우도 많은데요. 어려운 시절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반가운 소식인데요. 이렇게 학생들에게 교육재난지원금을 주는 지자체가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다 주는 건 아니지만 어, 지자체별로 어, 교육재난지원금 지급하는 곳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경상북도가 학교 밖 청소년 천 명에게 교육재난지원금을 삼십만 원 지급한다고 오일 밝혔습니다. 학교에 다니지 않는 경북 지역 청소년들도 전국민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일 인당 삼십만 원의 교육재난지원금을 받게 됐습니다. 앞서서 경북도 교육청은 지난달 유치원, 초중고 재학생 이십구만 오천 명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의 교육재난지원금을 지급한 바가 있습니다. 이번에 지급하는 교육재난지원금 대상은 구 세부터 이십사 세로 초중학교 입학 후 삼 개월 이상 결석했거나 취학 의무를 유예한 청소년, 고등학교에서 제적 퇴학 처분을 받아 자퇴한 청소년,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않은 학교 밖 청소년 등이 대상입니다. 지급은 본인이나 보호자가 육 일에서 이십구 일 거주지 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또는 시군 담당 부서를 방문해서 신청한 후에 검증 과정을 거쳐 다음 달 중 계좌로 지급할 예정인데요. 신청할 때 신청서와 주민등록 등본, 신분증, 통장사본이 필요합니다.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 미등록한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 재적증명서, 미진학, 미취학 사실확인서, 정원의 관리증명서 중 한 가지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정보를 모르시고 신청 안 하시면 못 받기 때문에 오늘 방송 보시고 꼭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. 대전교육청 소식인데요. 지역 유치원, 초중고 전체 학생에게 교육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는 소식인데요. 십일월 초에 십만 원권 선불카드로 지급을 하기로 했습니다. 대전교육청 기획국장은 오일 기자 브리핑을 통해서 총 십팔만 천팔백삼십 명의 학생들에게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십일월 초 십만 원권 선불카드인 대전 행복교육카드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충북교육청도 유치원생 교육재난지원금 지급을 검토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올라와 있고요. 대전시가 대전형 보육재난지원금을 어, 지급한다는 소식입니다. 어, 대상은 영 세에서 오 세 십만 원을 지원하는데요. 지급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말 예정이고, 지급 대상은 대전시 거주 만 영 세에서 오 세 아동 사만 천사백오십일 명이 대상입니다. 지급금액은 일 인당 현금 십만 원인데 개별 신청은 필요하지 않고 아동수당 계좌로 바로 입금이 됩니다. 인천 영유아 보육재난지원금 이르면은 시월 중 지급할 예정이라는 소식도 올라왔는데요. 일 인당 십만 원씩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국 지자체별로 교육재난지원금 또 보육재난지원금을 주는 곳을 알아보았습니다. 전국적으로 다 주는 곳은 아니지만 차츰 보육재난지원금, 교육재난지원금도 이렇게 삼십만 원, 적게는 십만 원 주는 지자체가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소식이 올라오는 대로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